브로커와 병원 관계자의 보험사기 유죄 판결 선고 이후 환자 육백오십삼 명, 아니 정확하네요. 뭐 한 명도 못 빠지지 않고 부당편취 보험금 환수 또는 개별 수사 검찰 송치 진행 중에
음, 이게 무슨 창피스러운 일입니까?
있어요. 아이고 이거 뭐 돈 뭐 뭐 아이고 이거 이거 돼요.
그죠?
이거 지금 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보극 황선우.
이난영입니다.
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뭐죠?
오늘은 그 무시무시한 보험 사기, 쇠고랑을 찰 수도 있는 보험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쇠고랑 차는 내용인데, 이게 뭐냐면 소비자 경보 주의 발령 안내예요.
네네.
이건 지금 뭐 공문이 아예 내려온 거고, 뭐 금융감독원에서 뭐 금융소비자 피해 가능성을 사전에 알리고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소비자 경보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금융민원 발생 밀도 및 연속성 피해 사례의 심각성 등을 고려해서 주의, 경고, 위험 사 단계로 경-, 이거를 뭐 소비자 경보를 발령하고,
아, 삼 단계로요? 최근 실손보험 가입 환자를 유인하는 불법 브로커가 병원과 공모하여 환자로 하여금 보험금을 편취하는 보험 사기 수법이 성행하고 있어 보험 사기 사례 및 당부사항을 안내하고자 어, 소비자 경보 주의를 발령하였으니 업무, 업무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공문 내려온 거에 지금 띄워드릴 거예요. 지금 뭐 우선 보험 대리점 대표, 이사, 뭐 수신, 뭐 담당자, 뭐 등등.
어떤 게 보험 사기에 들어가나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도자료예요. 보도자료 지금 떠 있는 건데 다 같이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런 시간을 마련했고요.
네네.
이거 지금 자칫 잘못하다간 너도 나도 다 같이 걸려 들어갑니다, 이거.
네네.
그러겠죠. 어.
그쵸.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뭐 브로커랑 병원과 뭐 불법 제한돼 갖고 뭐 이런 거 현혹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선은.
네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소비자 경보 주요 내용을 보시면은 브로커가 소개한 한의원이 발급한 허위 영수증 등을 이용하여 보험금을 부당 편취한 환자들이 보험 사기 공범으로 연루가 된 사건이 있어 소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
지금 뭐 다 공범으로 지금 걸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공범으로.
어떤 내용이죠?
그럼 실손보험 청구가 불가능한 공진단을 보험금을 구입할 수 있게 처리해 주겠다고 홍보하는 브로커의 소개를 받아 서울 땡땡구 소재 땅땡땡땡땡 한의원을 내원했답니다.
음, 하하. 땅땡땡땡 한의원이죠. 네.
땅땅땅땅 한의원을 내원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 한두 명 때문에 걸린 일이 아니고요. 지금 뭐 총 육백오십삼 명의 환자가 공진단을 처방을 받고, 하, 비싸죠.
와, 공진단 그거 비싸서 못 먹는 공진단.
허위로 실손보험금을 지급받은 사실이 적발됐어요. 그러니까 보험금을 내가 다 환수당하거나 피의자 신분으로 지금 다 수사를 받는 등 사법 절차 진행 중에 있답니다.
음, 아, 사실과 다른 진료 기록부 영수증 등을 발급받아서 보장이 되, 되지 않는 치료사항에 대한 보험금을 청구할 경우 보험 사기에 연루될 수 있다.
보험 사기 연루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브로커나 병원이 이와 같은 보험 사기를 제안하면 금융감독원 보험사기 신고센터에 적극 제보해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음. 네, 이거 바로 신고해야 돼요. 이거 뭐 조금 내가 뭐 아주 뭐 싼 값에 뭘 먹어보고, 아, 뭐 해보려고 하다 결국에는 요 소비자 경보 발령 배경은 뭐죠?
그 실손보험 가입 환자를 유인하는 불법 브로커, 브로커가 병원과 공모하여 환자로 하여금 보험금을 편취하는 보험 사기 수법이 성행을 하고 있었답니다.
아, 그렇죠. 이거 뭐 본인도 이익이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거 뭐 최근 적발된 브로커 조직과 땡땡, 아까 땅땡땡땡 한의원 관계자에게 보험사기 유죄가 확정됐어요.
그쵸.
드디어.
그쵸.
그리고 브로커의 불법적인 제안에 현혹되어 실제 진료 내용과 다르게 허위로 작성된 보험금 청구 서류를 이용하여 보험금을 청구한 환자 육백오십삼 명도 보험사기 수사가 진행되고 있어 소비자 여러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이거 뭐, 뭐 좀 공짜로 뭐 하나 먹어보려고 하든.
근데 진짜 브로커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허.
한의원의 실손보험 가입 환자를 소개하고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 또는 매월 오천오백만 원을 알선 수수료를 병원으로부터 수취했다고 합니다.
매월 오천오백만 원이네요.
네, 아, 이 고소득이었네요.
허허. 그랬고 뭐 이천십구 년 유월, 이천십 년 유월 기간 중 환자 육백오십삼 명 알선 대가로 총 오억 칠천만 원 수치.
아,
이거는 지금 브로커 조직 대표 한 명에 대해서 보험 사기 및 의료법 위반 유죄 확정입니다. 한의원은 어떻게 되죠?
음. 원장 등은 실제로는 실손보험 청구가 불가능한 보신제, 그러니까 공진단 등을 처방하고 보험금 청구가 가능한 치료제로 허위로 진료기록부를 교부했다고 합니다.
하하. 이 아까 그 기간 중에 천팔백육십구 회 진료 기록부 등 허위 작성했대요.
아, 간도 큽니다.
야, 그 원장 등 병원 관계자 네 명에 대해서 보험 사기 및 의료법 위반 유죄 확정입니다. 자, 그럼 환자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 그 한의원이 발급한 허위의 진료기록부, 영수증 등, 등을 이용해서 보험금 총 십오억 구천백사십일만 원, 십육억 원 상당의 부당 편취를 했습니다.
하, 십육억이네요. 일 인당 평균 이백사십사만 원인데 브로커와 병원 관계자의 보험사기 유죄 판결 선고 이후 환자 육백오십삼 명, 아니 정확하네요. 뭐 한 명도 못 빠지지 않고 부당편취 보험금 환수 또는 개별 수사 검찰 송치 진행 중에 있어요.
음, 아, 이게 무슨 창피스러운 일입니까?
아이고 이거 뭐 돈 뭐 뭐 아이고 이거 이거 돼요.
그죠?
이거 지금 그.
그럼 또 소비자 행동은 어떻게 요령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보장, 보험이 보장되지 않는 치료를 받고 허위로 보험금을 청구하면 안 됩니다.
이게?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뭐 그러니까 사실과 다르게 작성된 진단서, 영수증 등을 이용하여 보험금을 청구하는 것은 보험 사기입니다.
사기예요, 사기. 네.
근데 병원이나 브로커가 보험이 보장되지 않는 치료사항을 보험 처리해주겠다. 그럼 좀 이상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잘, 잘 살펴봐야 돼. 뭐 그런 설계사들도 있어요. 아, 이거 안 되는데 다 해주겠다. 그거 멍해요. 다 걸립니다.
음,
네.
보험 꼭 필요합니다.
어, 그 보험금 청구 시 진단서, 영수증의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하십시오.
아하.
최근의 사례와 같이 병원과 브로커는 물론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은 환자도 보험사기 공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처벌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보험사기를 제안하는 병원과 브로커는 적극 신고해 주십시오.
신고하세요, 바로. 네.
병원이나 브로커에서 보험사기 제안을 받거나 의심 사례를 알게 된 경우 보험사기 신고센터에 적극적인 제보 부탁드립니다.
자, 더 중요한 내용이 있죠. 신고 내용이 보험사기로 확인되면 생명, 손해보험협회 또는 보험회사가 포상금 지급 기준에 따라 최대 얼마요?
십억 원의 포상금.
십억 원을 포상금으로 드린답니다. 최대입니다. 이거 아주 무섭죠.
되니까.
그리고 저희가 뭐 보험사기 신고 방법, 뭐 우편, 전화, 인터넷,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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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험사 신고했다 뭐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거는 뭐 지금 뭐 지금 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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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웠겠죠?
음.
아, 네. 이쪽으로 신고 방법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네.
이런 거는 뭐 저희한테 뭐 신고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저는.
그렇죠.
그죠? 하지만 여기서 중점은 뭐냐면은 뭐 요약을 하자면은 안 되는 거 되게 해준다 그랬고 연루돼갖고 공짜로 뭐 얻어먹다간
아, 이게 또 피해가 또 고스란히 또 소비자에게 돌아옵니다.
쇠고랑 차요, 쇠고랑. 그 먹은 거 다 토해내고 쇠고랑 차는 겁니다. 그런 일 없도록 저희 슬보극에서 먼저 이렇게 좀 최근에 나온 공문이어서 같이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했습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저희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이 얘기는 안 했네.
우리 너무 훅 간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무슨 내용인지.
<laughs> 그러게.
막 그냥 대본을 주면 이게 이런 문제야.
아, 근데 그러네.
음.